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여기 지금 한 선생님네 밤산인데 아마 올해까지만 하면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임대하셨던 건데 이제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제가 산에 올 때 밤 주스러 올 때는 물을 안 가지고 와요. 왜냐하면 음, 목이 마를 때, 목이 마를 때 이 밤부터, 밤보다 더 좋은 건 없거든요. 이게 목이 안 말라요. 갈증을 해소하거든요. 보세요. 근데 이거에 지금 금방 죽는 거라 그렇지, 죽는 거라 이게 엄청 잘 까져요. 야, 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으시면 돼요. 손톱으로. 옛날에 다 손톱으로 이렇게 까시지 않았어요? 이렇게? 기억 안 나시? 어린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손톱으로 다, 다 깠어요. 이렇게 손톱으로 다 깠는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손톱으로 다 이렇게 까졌어요. 이렇게 까가지고 우리 다 먹었죠. 이게 입 뜰고 뜰기도 하고 입에서. 근데 그래가지고 이거 있잖아요. 등산이나 뭐 할 때 여러분 물 많이 갖고 다니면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거 김치 냉장고 같은 데다가 약간 살얼음 얼게끔 해서 놓으면은 이게 얼지도 않고 겉, 겉에만 약간 살얼음이 얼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산에 갔을 때 있잖아요. 아우, 갈증이 너무너무 나잖아요. 산에 등산하고 그럴 때. 그러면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잘 까져. 이렇게 잘 까져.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잘 까지죠. 응? 이렇게. 응? 이렇게 잘 까져. 그래서 저는 산에 올 때 밤을 가지고 다녀요. 밤을. 그리고 이렇게 까서 집에서 까가지고 갖고 등산 가방에다 이렇게 넣어갖고 가면 드시기가 편하거든요. 한 선생님 어디 가셨대요? 저 넘어가셨나요? 우리 한 선생님 벌써 아주 엄청 많이 주셨고요. 모기가 지금 많은데 이 옷도 뚫르더라고요. 모기가. 어우, 대단해. 산모기가 대단하더라고요. <coughs> 아우, 기침도 나네. 자, 이제 제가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 이게 말리면 이 뜰지도 않아요. 사실 이게 옥광밤이 진짜 밤 중에 최고의 밤이 옥광밤이거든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근데 이게 갖다가 김치냉장고에다가 저장해 놓고 숙성을 시키면 한 이 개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숙성을 시키면 맛이요, 단맛이 엄청 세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생밤이라 음, 그 신선한 맛만 있고, 저는 이 맛 좋거든요. 단맛보다도 이 맛을 더 좋아하는데, 저는 이 요 신선한 요때가 음 그리고 소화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밤 쪄가지고 꿀에다 재워놓고 한번 조금씩 드셔보세요. 기가 막히고요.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안 찔까 하는 사람들 밤 드시면 살 쪄요, 이거. 어? 옛날에 어떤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맨날 치매 있다고, 어? 치매 있다고 밥도 안 먹였대요. 근데 어떤 사람이 우리 이제 아유 어떻게 우리 시어머니가 빨리 죽냐고 그러니까 매일 밤을 드리라고 그랬대요. 밤을. 그랬더니 매일 밤을 드렸더니 시어머니가 뿌옇게 젊어지면서 살이 찌면서 며느리 자랑을 그렇게 하시더래요. 치매도, 치매도 좋아지시고. 그래서 효부상까지 탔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 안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안 선생님! 이게 비탈이에요. 완전 비탈. 보세요. 아, 우리 선생님이 이 비탈길에서 이거 다 주우신 거야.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요거 두 개 먹었거든요. 두 개 먹어서 이제 갈증을 없어졌어요. 한번 이거 먹어봐요. 얼마나 맛있는지. 모기가 먹어봐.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음, 또 먹고 싶은데 일을 하고 먹읍시다.